안녕하세요. 파인다이어트 안심한의원 원장 안철우입니다. 파인다이어트에서는 다이어트에 관련된 여러가지 방법이나 효과, 실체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떤 방식이 어떤 사람에게 맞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는 인천에서 한 달에 2,300명의 환자를 제가 직접 진료하는 한의사로 누구보다 현장에서 사람들의 체질과 개인차에 따라 다이어트의 성공과 실패가 어떻게 판가름나는지 지켜본 경험으로는 누구보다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사람마다 모두 상황은 다르지만 그 상황에 맞는 방법은 존재합니다. 단지 그 방법을 못 찾거나 실행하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. 그 방법을 찾고 싶다면, 찾았으나 시행하는데 어려움이 있다면 구독자님들을 위한 파인클리닉을 상황에 맞게 앞으로 품격 있게 제공하겠습니다. 저희 채널은 크기가 매우 작아 구독을 하지 않으시면 다시 찾기가 어려우실 겁니다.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<laughs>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와 연락하고 싶거나 의견을 보내주시려면 하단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